로마서 강해 1-16, 17. 본문 말씀 로마서 4장 18에서 25절 말씀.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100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제목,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믿음. 우리의 칭의를 위한 부활. 누구를 믿는가? 무엇을 믿는가? 이 주제는 우리의 전 삶뿐 아니라 우리의 영원한 생명을 결정지을 중대한 사안임에 틀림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자신이 믿는 바 그대로 살게 되어 있고 그 믿음은 그 삶의 방향과 결과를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는 일은 매우 중요하고도 시급한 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고 참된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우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본론입니다. 첫째, 아브라함의 믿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믿음. 4장 20절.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믿음이 강하여질 뿐 아니라 믿음으로 강하여졌다는 의미입니다. 강한 믿음의 비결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강한 믿음을 위한 결과이기도 하지만 원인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으로 우리 자신을 더 강하게 할 것이며 우리의 믿음도 강하여진다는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는 의미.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누구이며 어떤 분인지 그대로 깨달음으로써 영광을 돌렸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모든 영광스러운 속성들, 즉 영원성, 편만성, 주권, 무소부재, 전지성, 전능성, 의, 공평, 진리, 거룩, 불변성, 영존하심 등을 숙고하고 묵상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은 자신의 마음을 바꾸지 않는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시며 빛들의 아버지로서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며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심을 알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거짓이 없으시며 약속하신 것을 가장 확실하게 이루실 것을 알았습니다.
로마서 4장 21절. 약속하신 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믿음은 언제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는 만큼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은 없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가장 영화롭게 나타나는 때는 시련과 시험과 문제에 부딪힐 때입니다. 시험이 더욱더 혹독할수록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믿음이란 궁극적으로 하나님에 대한 진리를 아는 것이며 모든 대가를 지불하고서라도 하나님을 신뢰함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셋째, 믿음이란? 믿음에는 차등이 있고 변화가 있습니다. 믿음이 작다, 크다, 믿음이 강하다, 약하다라고 표현합니다. 믿음의 능력을 결정하는 두 가지 요인은 하나님을 아는 것과 아는 것을 적용시키는 것, 즉 순종입니다. 그러나 신앙과 무모함은 구분되어져야 합니다. 약속하신 것을 오해하는 경우 무모함으로 빠질 수 있습니다. 믿음을 내가 해낼 수 있는 어떤 것으로 여길 때 무모함에 빠질 수 있습니다. 우리 자신이 신앙을 지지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믿음은 사람 안에 있는 본성적인 어떤 것이 아닙니다. 내가 애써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신앙은 영적인 것이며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신앙은 난 이걸 믿을 거야 하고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확신하고 분명한 것이며 그 뿌리 깊은 확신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만큼 믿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신실함을 붙잡는 것이며 그 보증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믿음은 믿음 자체를 바라지도 그것을 행하고 있는 인격을 바라지도 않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굳게 믿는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에게만 관심을 두고 하나님에 대해 이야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덕을 세우는 것입니다.
믿음은 언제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합니다. 신앙은 우리가 취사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음은 강한 믿음을 갖는 방법입니다. 철저한 성경 지식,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말씀을 전적으로 의지해야 합니다. 거룩함, 순종을 통해 하나님을 경험할 때 믿음이 강하여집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아는 일을 위해 우리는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의 존전 앞에 시간을 보내고 하나님을 기다리는 기도에 힘써야 합니다. 대부분 강한 믿음을 발전시키는 데는 시간이 걸립니다. 넷째, 의롭다함을 얻는 믿음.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영화롭게 하는 믿음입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시작되고 하나님 아버지로 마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차원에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적인 부활의 사실을 믿지 않는 한 기독교 신앙을 가질 수 없습니다. 부활 없이는 기독교 신앙도 기독교회도 존재할 수 없습니다. 다섯 번째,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내줌이 된다는 것은 아들을 내어주신 분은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단순히 죽었다는 것이 아니라 그가 죽음에 넘겨짐을 당했으며 죽음에 맡겨진 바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아들을 십자가에 죽이신 분은 바로 아버지이십니다. 로마서 8장 32절 말씀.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범죄한 것 때문에.
반역과 불순종을 의도했다는 의미입니다. 왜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죽으셨는가? 하나님은 우리의 범죄를 모두 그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짊어지우시고 그 안에서 심판하신 것입니다. 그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 놓으신 분은 하나님 아버지이시며 우리 주님은 자발적으로 복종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십자가에서 그 아들의 생명값으로 치르시고 우리의 죄악을 처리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세상과 화목하시고 그들의 범죄를 그들의 것으로 여기지 않으십니다. 로마서 3장 24절 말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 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사도행전 2장 23절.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고린도 후서 5장 21절 말씀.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사야 53장 5절, 6절, 10절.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여섯 번째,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따로 떼어놓을 수 없습니다. 로마서 4장 25절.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로마서 5장 9절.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부활의 의미. 예수님이 주 되심을 선언한 사건이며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선언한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와 본질상 한 분이시며 성육신 하신 하나님의 영원한 아들이심을 믿지 않고는 그리스도일 수 없습니다. 로마서 1장 3에서 4절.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이 행하신 역사를 완전히 만족해 하신다는 사실을 천명한 사건이 부활 사건입니다. 즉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시고 그 율법을 완벽하게 지키시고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심판하시고 영단번에 우리의 죄를 처리하셨음과 하나님께서 완전히 만족하셨음을 선포한 사건인 것입니다. 부활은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에 대한 완전한 심판을 담당하셨고 완전히 연락되셨으며 하나님의 율법이 완전 충분하게 이루어졌다는 의미입니다. 결론입니다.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 보겠습니다. 1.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전가시키셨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의 것으로 여겨주심을 믿는 믿음. 2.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이 의로우며 하나님의 자녀라고 믿는 믿음. 3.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전적으로 의지하여 행하는 믿음. 4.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사함을 위해 내줌이 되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 살아나셨음을 믿는 믿음. 5. 자신의 행위로 하나님 앞에 의롭다 여김을 받으려고 하는 헛된 노력을 중단하는 믿음.
6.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는 것이며 어떤 것도 어느 누구도 바라지 않는 믿음. 7. 자신의 지난 죄 그리고 현재 육체 가운데 악의 본성이 존재하며 타락하기 쉽고 실패하기 쉬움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믿는 믿음. 8. 사단의 참소 앞에 그렇다. 나는 죄인이다. 그러나 나는 그리스도로 인하여 의롭다는 것을 안다. 라고 확신하고 대적하는 믿음. 9. 부활의 하나님을 믿는 믿음. 하나님이 내 안에 새 사람을, 새 본성을 조성하시고 힘과 능력을 주심을 믿는 믿음. 10. 우리 안에 선한 일, 즉 구원을 시작하신 하나님이 마치실 것을 믿는 믿음. 11. 그리스도 안에서 심판에서 생명으로 옮겨졌으며 최종 심판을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 나 주의 큰 날에 담대하게 서리라. 누가 내 앞을 막아서리요. 나 주로 인해 완전히 해방되었네. 죄와 공포와 죄책과 수치로부터. 진젠도르프. 할렐루야.